그 불을 꺼버렸는데?
어? 꺼도 돼. 야, 색상이 이쁘다. 이거는 기존에 있는 오른쪽 요즘 유행하는 색, 왼쪽 옛날 유행하는 색. 해운대. 나 보이게, 나 보이게. 가까이. 그 다음에 사람. 힘들어. 아. <laughs> 이야, 오랜만에 이렇게 즐거운 철거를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. 이야, 본드 확실하게 발라갖고 시공 끝내게. 죽겠어. 자, 이제 도저히 힘들어서 밥 먹고 갑시다. 아, 진정한 철거. <laughs> 이제 이만큼 남았네. 빨리 하고 차자. 이야, 이제 샌딩 작업 들어갑니다.
그 불을 끄고 있는데.
응? 꺼도 돼. 야, 색상이 이쁘다. 이거는 기존에 있는 오른쪽 요즘 유행하는 색, 왼쪽 옛날 유행하는 색. 해운대 우성 빌라트. 일이 끝이 아니다. 이기다 이 작업 끝나고 이 각종 공구를 다 올리고 사무실로 들어가야 끝입니다. 아, 일 많다. 말이 많아. 자, 이제 헌바닥 새바닥 만들어주고 퇴근합니다. 돈도 많이 벌고 고맙습니다.